헝그리앱 TV.
넷마블 게임즈가 모바일 액션 RPG 하늘아래 영웅의 시네마틱 영상을 공개하며 본격적인 사전 등록에 돌입했습니다. 오는 9월 중 출시 예정인 하늘아래 영웅은 귀여운 SD 캐릭터와 슬라이드 조작 한 번으로 화려하게 펼쳐지는 궁극기가 특징인 액션 RPG인데요. 캐주얼한 캐릭터와 달리 게임 스토리는 방대한 컨텐츠 속에 묵직하게 진행돼 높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검사, 법사, 궁수, 마검사 등 각기 다른 전투 스타일을 가진 총 4종의 캐릭터뿐만 아니라 다양하고 깜찍한 정령들이 등장하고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과 자동, 반자동, 수동 등 다양한 전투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에 공개된 시네마틱 영상에서는 4명의 주요 캐릭터들의 특징과 스킬, 악과 대립하는 게임의 세계관을 살펴볼 수 있어 더욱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이번 사전 등록은 정식 출시 전까지 진행되며 풍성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. 넷마블 게임즈에서 서비스하는 게임이니만큼 기대도 큽니다.
헝그리앱 TV.